그냥 이번 생애에는 내가 영어 귀는 안 뚫리나 보다 이렇게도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마지막에는 좀 포기하다시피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되더라고요. 영어 귀 뚫기가 정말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 뭔가 막연하게 내가 닿을 수 없는 목표가 아니고 정말 가이드를 받으면 단계별로 이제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지금 작업하러 카페 가고 있습니다. 루프탑 카페라는데 한번 가보려고요. 리뷰가 좋더라고.
진하게 해드릴까요? 아, 아니 그냥 하나만 넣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view 진짜 예쁘죠? 보면 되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불곡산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진짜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English Roadmap 채널이 어느덧 이제 일만 삼천 명 구독자분들이 되게 관심을 가져준 채널이 됐더라고요. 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사실은 이 채널을 처음에 개설할 때 크게 뭘 막 제가 바라고 시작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경험과 팁을 이제 공유하고 싶고, 뭔가 나중에 제가 독립해서 이제 프리랜서로 만약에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어, 되게 좋은 그런 리소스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되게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뭐 어찌저찌 해서 지금 영어듣기 회화 챌린지 스터디를 칠 기까지 하고 있고, 전자책도 두 권 쓰고, 만약에 모르셨다면 그거는 이제 설명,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어, 여러분 덕분에 되게 다양한 경험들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그냥 지식만 전달하는 거는, 아, 물론 그것도 좋지만 그거를 이제 좀 넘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영어로 깊게 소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정말 액션할 수 있게, 그 꿈을 이제 현실로 이룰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라는 꿈이 생겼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카페에 온 것도 전자책 쓰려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운영하는 그 영어 챌린지 스터디가 재수강률이 되게 꽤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일 기, 이 기부터 그러니까 육 개월, 칠 개월째 계속 듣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매달 영상을 이제 새로 선정을 해야 되고 자료를 이제 새로 만들고 다듬고 있거든요. 시간과 에너지가 되게 꽤 많이 들어갔는데 정말 제가 애정하는 그런 챌린지 스터디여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반에서 두 분 정도가 몇 개월 정도 하시다가 이 반 중급으로 진급하셨거든요. 어, 어, 이렇게 계속 느는 게 보이니까 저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자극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보면서 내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시스템이니까. 어, 이분은 일 기로 참석을 했다가 다시 합류하신 분이었는데 그간 아주 열심히 한 건 아니고 출퇴근해서 들었던 게 다인데 일기 때보다 수월해서 놀랐다. 계속 지속하니까 되는 겁니다. 잘 안 하니까 강제로라도 공부하고 싶어서 신청했다.
역시 지켜보는 사람이 많으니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연령대 분들 맞아요. 스터디에 이십, 삼십 대 분들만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오십 대, 육십 대 그 이상이신 분들도 꽤 많이 참여하시거든요. 영상을 뭘 골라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 때문에 잘 안 보는 것도 있었는데 어, 좋은 퀄리티 자료를 준비해 주셔서 실력에 맞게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저희 챌린지 하면서부터 이제 매일매일 하기 시작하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아, 예,
아, 그럼 일단은 양적으로 많이 들이부어야 되는데 그 방법을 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써주셨는데, 제가 그 챌린지 스터디에서 영상들을 되게 많이 공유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봤던 영상을 그냥 귀로만 듣는 거예요.
예,
봤던 영상들을 귀로만 듣는 거. 근데 이미 내용을 알기 때문에 어, 귀로 듣는 거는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 그렇게 해보시던지 아니면 그 제가 공유드린 영상 채널들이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다른 거를 보시는 거죠. 공유를 드린 이제 영상 중에서 나랑 좀 케미가 잘 맞는 거, 내가 조금 끌리는 거, 좋아하는 것들을 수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다른 영상들을 계속 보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뭔가 딱딱딱딱 이렇게가 안 돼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채널을 찾는 것도 엄청 시간 걸리고 그게 좀 과정이신 거고, 뭐 내 직업에 관한 것도 좋고 뭐, 뭐 되게 다양하잖아요. 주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검색을 해보셔도 돼요.
예, 예, 예,
근데 그 검색하는 거는 제가 유튜브에 공유드리기는 했는데 구글에다가 이렇게 치면은 쭉 나오거든요, 그 채널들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고르면 되는 거라 그 부분은 개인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예,
어찌됐든 정해서 봐야 돼요. <laughs> 정해서 봐야 되고, 내가 관심이 가는 게 없다 그러면은 제가 공유드린 채널에서 보세요, 그냥. 그래서 폰에다가 저장을 해놓으세요. 아니면 구독을 하든지. 그래서 좀 이게 몇 개 채널을, 주요 채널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단은 돌려가면서 듣기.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들으세요. 그냥. 왜냐면은 지금 뭔가 내가 발음 개선이라든지 억양 개선 이런 부분에 만약에 더 초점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쉐도잉을 병행하는 게 맞는데, 너무 하나의 한 그루의 나무를 보는 느낌이라서 쉐도잉이 어, 물론 저희가 스터디에서 들어가긴 하지만 그게 메인이 될 수는 없거든요.
예.
어, 그래서 그냥 많이 들이부으셔야 돼. 그것도 이제 사람에 따라서 레벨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일단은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많이 반복을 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어, 막 한 두세 번 정도 만약에 원하시면은 하면 되는데 막 억지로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저도 사실은 반복 자체를 많이 안 했던 사람이어서 그거는 크게.
하기 싫어서 여쭤봤어요.
에?
<laughs> 제가 하기 싫어서 반복 하긴 했는데 액션을
아, 하기 싫어서. 근데 그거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어, 근데 굳이 막 완벽하게 해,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셔요. 그럼 그런 분들은 이제 반복을 해도 되는데, 왜냐면 내가 계속 다양하게 볼 거잖아요. 그럼 그 중요한 단어는 되게 다양하게 계속 튀어나와요.
예, 예,
계속 튀어나오기 때문에 하나의 영상을 붙잡고 있는 것보다 다양하게 그냥 들이부으시면 돼요. 일단은 스터디에서 저희가 반복이라는 거를 무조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엑스트라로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영어 듣기를 하다 보면은 내가 소리는 들리는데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구간이 더 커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리딩을 더 많이 병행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지금 스터디 시작하신 지도 얼마 안 되셨고 매일매일 듣기를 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많이 그냥 소리로 듣는 게 지금은 맞아 보이세요. 그러다가 보면은 저번에 그 큐 앤 에이 시간에도 똑같은 질문 해주셨거든요. 그게 이제 오는 시점이 와요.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소리는 거의 다 들려. 근데 뭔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되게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제 스크립트를 읽는 거를 좀 더 많이 하신다든지 리딩으로 어, 그 퍼센티지를 높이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많이 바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영역을 골고루 막 하루 열 시간 <laughs> 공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요도 순서로 좀 이렇게 배치하는 게 좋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소리 양을 많이 더 들어야 돼, 일단은. 아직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듣기를 좀 하시면 습관 잡히는데 좋아요. 언제 내가 할 건지, 어느 장소에서 할 거고, 시간은 어떻게 할 건지, 그거를 좀 정리를 해보시고 카톡창에 남겨주세요.
예, 예,
<laughs>
예.
왜냐면 일단은 그게 습관이 되기까지 강제로 해야 돼요. 예, 근데 되게 부담스럽고 뭔가 이렇게 공유를 하고 뭔가 그 사람들 앞에서 <laughs> 뭔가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부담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거를 좀 공유를 해주시면.
오픈 채팅창 얘기하시는 거였어요?
오픈 채팅창에, 오픈 채팅창에. 이제 성인이라고 해서 의지가 갑자기 없던 게 생기지가 않아서 저도 그래요. 네, 그래서 막 써야지, 막 뭐 내가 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그래야지 하는 거라. 그리고 우리가 그러려고 모였잖아요. 그러려고 모였고 어, 그거를 올리면 어쨌든 올렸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봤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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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할 수밖에 없어.
이 영상들이랑 자료들이 진짜 너무너무 소중한데 딱 한 달만 쓰고 이제 안 쓰니까 휘발되는 것 같다 이런 느낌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뭔가 이거를 더 많이 이제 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좀 정리를 하고 시스템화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지금까지 챌린지 스터디에서 공유를 드렸었던 영상들이랑 어, 팟캐스트, 뭐 퀴즈 이런 것들을 좀 다듬어서 이제 레벨별로 듣기랑 회화 워크북 만들려고 하거든요. 독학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혼자서 하시면 되고, 이제 그게 힘든 분들은 이제 스터디에 조인을 해서 저와 같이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현재는 이제 일반 초급, 그리고 이 반 중급 이렇게 두 개 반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이제 중고급까지도 만들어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원하시면 고려를 해보고 아니면 안 만들려고요. 제 목표는 내년 일월에는 보여드릴 수 있게 완성을 하는 건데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급반 표지거든요. 일단 뭐 나중에 바뀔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목차 어, 프롤로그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그거를 맨 첫 번째 장에 쭉 넣고 Day one, Day two 어, 이렇게 네. 어쨌든 하는 지금 과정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로 소통할 때나 뭐 미팅할 때 이제 말이 안 들려서 되게 힘들고 뭐 되게 주눅 들고 뭐 들려야지 말을 할 텐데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안 돼서 좌절되고 내 자신에게도 되게 실망스럽고 그런 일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저도 진짜 그랬었어요. 안 들려서 고생도 많이 하고 그냥 이번 생애에는 내가 영어 귀는 안 뚫리나 보다 이렇게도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마지막에는 좀 포기하다시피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되더라고요. 어, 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누군가의 가이드를 받고 하지 않아서 좀 오래 걸렸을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영어 듣기랑 영어 귀 뚫기가 정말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 뭔가 막연하게 내가 닿을 수 없는 목표가 아니고 정말 가이드를 받으면 단계별로 이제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여러분들을 그렇게 그 방향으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싶어요. 가이드를 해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저도 힘낼 수 있도록 댓글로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위해 뭐를 또 준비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사이사이 과정으로 어, 공유를 많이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다시 전자책을 작업하러 들어가야겠습니다. 여기 너무 뜨거워. 진짜 카페 예쁜데? 귀여워. 소라. 여기서 한번 봐볼까? 여기는 또 view가 어, 밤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